들었어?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보면서 진정한 신자가 되자라고 하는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에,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정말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손할례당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당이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니 만일 누구든지 나, 에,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라. 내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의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난 의라. 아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인도자 되시고 목자 되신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살아야 됩니다. 근데 그 주님께서는 거짓 신자, 이름만 가진 신자, 형식적인 신자, 세상에 끌려다니는 그런 신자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신자, 진정한 성도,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렇게 되라고 바울 사도를 통해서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자신이 예수를 믿기 전에는 생활과 또 믿기, 믿은 후의 생활의 차이점을 고백하면서 어, 진정한 성도의 생활 양상과 또 사이비 신자의 생활 양상을 설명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 의도는 사이비한 신자가 되지 말고 진정한 성도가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도 야, 예수님께서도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의 생활을 책망하면서 위선적인 신자가 되지 말고 진실한 성도가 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럼 우리가 진정한 성도가 돼야 할 이유는 우리가 진정한 신자가 돼야 되는데 그 이유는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몇 가지만 살펴보면 첫째는 주님의 소원과 요청이기 때문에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구속하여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겁니다. 주님은 이 세상의 많은 신자들을 향해서 사이비 신자가 되지 말고 진정한 성도가 되라고 요청을 합니다. 쭉정이 신자가 되지 말고 알곡 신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미지근한 신자가 되지 말고 뜨거운 신자가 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두 번째는 나 자신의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우리는 진정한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주님은 진정한 신자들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이비 신자 가룟 유다에게는 차라리 너는 나지 아니하였으면 좋을 뻔했다고 참 탄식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고, 진정한 말씀 안에서 진정한 신자가 되기를 간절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구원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진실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겁니다. 진정한 신자가 되는 방법은 어떤 거냐? 어떻게 해야 진정한 신자가 되느냐? 사도 바울은 진정한 신자가 되는 비결 두 가지를 설명을 했습니다. 첫째는 그리스도를 소유하기 위해서 자신을 포기하는 사람이 진정한 신자입니다. 칠 절 팔 절에 보면은 이 세상에서 귀하게 여기고 자랑해오는 모든 것을 벌어 버려버리라 그랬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주는 것이라도 주님을 섬기는데 방해가 되면은 버려버려야 됩니다. 버리되 나중에 아까워서 다시 찾았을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배설물같이 쓰레기같이 버려버리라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더욱 귀중하기 때문에 내게 속한 모든 것 다 쓰레기같이 버릴 줄 알아야 됩니다. 참된 성도가 되려면 먼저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서 나에게 제일 귀한 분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 인식을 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못 살 줄 알아야 됩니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예수님과는 비교할 수 없이 예수님이 귀한 걸 알아야 됩니다. 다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기 위해서는 버릴 것은 깨끗하게 버려야 됩니다. 예수님이 미워하고 또 싫어하고 더럽게 보는 모든 혈기, 교만, 탐욕, 질투, 거짓, 음란 같은 나쁜 습관들, 이런 것은 아주 죄, 그냥 죄다. 버려야 됩니다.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쫓아가기 위해서, 위해서 쫓아가는 사람이 참 신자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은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바울은 내가 다 이루었다는 것도 아니다. 다 얻은 것도 아니다. 오직 내가 그리스도에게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고 쫓아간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참 신자의 신앙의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에 사로잡혀서 쫓아가고 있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는 과거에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쫓아가던 사람들입니다. 세상 것에 사로잡혀서 쫓아가던 사람들입니다. 지금도 이 세상 것에 잡혀서 쫓아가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 사로잡혀 주님만 쫓아가는 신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진정한 신자의 양상은 어떤 것인가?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주님을 위해서 죽는 것이 진정한 신자의 모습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은 그 이유는 우리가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오 장 오 절 오십팔 절에 보면은 주님을 위한 삶은 헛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달려가고 그것은 우리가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주님만을 위해서 살아야 되고, 그렇게 주님을 위해서 사는 삶은 결코 헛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고 사는 삶이 되고 따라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범사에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기쁜 때나 슬픈 때나 언제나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야 됩니다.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진정한 신앙의 모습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는 무엇을 하든지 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랬습니다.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잠자는 것도 잠을 자지 않는 것도 어떤 것이든지 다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 영광 받으시게 하기 위해서 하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이유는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내 생명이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신자는 열심히 앞서기 전에 주님 보시기에 진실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진정한 성도는 내가 무엇을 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업적을 남기려고 하기 전에 앞서 하나님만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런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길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게 삶, 삶이요, 우리 자신이 구원을 완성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길이 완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만 붙들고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늘의 기업을 누리는 첩경의 신앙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과 같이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고 또 하나님 앞에 붙들려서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는 신앙, 그것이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하고 우리의 삶의 어려운 환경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참 신앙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진정한 신앙자입니다. 이런 진정한 신앙의 길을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예, 열심히 지켜나가시길 바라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생애가 다할 때까지 우리는